안녕하세요, 토목코리아입니다. 오늘은 드로잉 타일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켰고요. 지금 보시면은 색상, 모양 이렇게 다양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 박스에 30장 정도가 포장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거는 제가 좀 이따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지금 보시면은 모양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한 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랜덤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200에 200 사이즈로 해서 정사각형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화장실에 바닥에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나가기 전에 벽에 저희 이제 비앙코 무광 타일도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600에 600 사이즈고요. 여기가 한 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건 한 박스에 4장 정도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만큼 한 박스가 포장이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고 벽은 비앙코 600에 600 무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전시장 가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수제 타일이라는 자재고요. 지금 사이즈는 100에 100 해서 지금 6개씩 36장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대리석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시공해 놨고, 제가 이제 벽에 간단하게 한번 붙여 놓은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벽에다가 시공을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오른쪽은 수제 타일, 왼쪽은 드로잉 타일 모양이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입고될 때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먼저 수제 타일은 금액이라든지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6,000원, 그리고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 세로. 그래서 두께는 0.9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박스에 100장이 들어가 있고 1회배 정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로잉 타일은 68,000원, 한 박스 30장, 그리고 1.2회배 시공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20cm씩 두께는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스티로폼을 해갖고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은 이렇게 이거 보신 것처럼 10cm 정도 사이즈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시공을 하시면 되고, 이것도 드로잉 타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즈가 200에 200으로 정사각형 되어 있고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요거는 1.2회배 시공이 가능하시고, 요건 1회배 정도 시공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장돼서 나간다는 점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방문하셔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파손이 있을 수 있는 자재라서 웬만하면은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모서리 같은 데가 나가다가 택배 같은 경우는 깨진 경우가 많아서 저희한테 방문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